자, 문장 형식 exercise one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조동사 수식어구를 표시하시오. 일, 이, 삼. 자, 피터 씨는 뭐 주어인 건 알겠죠? 자, 우리 번호니까 일 번 표시했고요. exercise 운동합니다. 운동하다. 동사도 바로 끝난 동사. 매일 운동한다. 누구를 수식하니? 동사 수식하죠. 동사 수식하면 부사죠. 매일 운동합니다. 거의 매일이죠. 거의. 자, 부사를 수식하면 뭐니? 또 부사를 수식하면 역시 부사죠. 그래서 이 둘 다 수식어구네요. 부사는 부사를 수식할 수 있죠. 음, 부사가 부사를 수식하는 almost every day. 자, 두 번째 그는 역시 일 번 주어 나왔고 is talking 말하고 있다 동사죠. 비동사 플러스 ing 이렇게 하면 이거 우리가 진행 시제라고 합니다. 진행 시제. 해석은 뭐뭐 하고 있다, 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해석하죠. 자, 그의 친구와 말하고 있다. 그의 친구와 말하고 있다. 역시 뭘 수식? 동사 수식. 동사 수식이니까 당연히 부사죠, 부사. 단어가 두 개 이상이면 구라고 보니까 부사구입니다. 부사구도 수식어구니까 삼 번이 되겠죠. 이때 with의 품사가 뭐죠? 이때 with의 품사는 전치사죠. 전 무슨 구? 그의 친구, 친구가 명사죠. 전명구. 이렇게 전명구는 대부분이 부사구로 씁니다. 간혹 형용사구로 쓰일 때도 있고요. 자, 그 다음 넘어가죠. There are, there is 나오는 구문. 이 구문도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There 나오고 is나 are 나오고 뒤에 뭐가 나오니? 주어 나오죠. 그럼 해석은 주어가 있다 이런 뜻이죠. 이때 비동사는 있다, 존재하다는 뜻이고 이때 there를 우리가 어려운 말로 유도부사라고 하는데 이 용어는 몰라도 됩니다. 어쨌든 부사예요, 부사. there는 부사지 주어가 아닙니다. 주어가 있다. 주어가 단수면 is, 복수면 are를 적겠죠. 그러니까 there is there라고 하면 무조건 몇 형식이냐면 무조건 일형식입니다. 일형식. 일형식 동사에서 일형식. 주어 동사밖에 없는 구조이니까. 자, 그럼 확인해 보죠. 자, 있습니다. 이건 이 번 동사죠. 많은 장난감 자동차들이 요게 일, 짠.
어, 요게 일 번이죠. 일 번 주어입니다. 어디 in my box 전명구죠. 전치사와 명사를 항상 묶어줍니다. 전명구. 내 박스 안에 있다죠. 내 박스 안에 있다. 그래서 뭘 수식하죠? 동사 수식 아니 동사 수식. 그래서 역시 에, 부사 역할하는데 단어가 두 개 이상이니까 구고 수식하니까 수식어구가 되겠습니다. 전부 다 일형식 문장들이죠. In Korea, 한국에서 역시 전명구입니다. in이 전치사죠. 전명구 한국에서 비가 내립니다. 많이 in summer 여름에. 자, 비가 내린다. 요게 이제 이 번 동사죠. 비 내린다 동사. 해석은 되지 않지만 날씨의 앞에 오는 it 우리는 비인칭 주어라고 해서 주어 역할을 하게 합니다. 이걸 무슨 주어? 비인칭 주어. 뭘 나타내죠? 날씨, 날짜, 시간, 요일, 명암, 계절, 거리, 온도에서 날씨요 명격이라고 외우는 게 있어요. 날씨를 나타낼 때 쓰는 비인칭 주어. 비인칭 주어는 해석해 주지 않습니다. 일단 주어 동사는 됐죠. 많이 비가 내린다. 동사 수식이죠. 동사 수식하니까 부사. 그 다음에 in summer 여름에 비가 내린다죠. 역시 동사 수식하니까 또 역시 부사구입니다. In summer니까 전명구가 되고요. 역시 삼 번. 그 다음에 다 적으셨나요? 이제 한번 지울 거야. 싹 한번 지우고 볼게. 아이고. 싹 지웠습니다. 딱 지우고, 음. 자, 지우고 보면 한국에는 여름에 많은 비가 내립니다. 해서 뒤에 문장 전체를 수식하죠. In Korea가 뒤에 문장 전체를 수식합니다. 문장 전체 수식. 문장 전체 수식어도 부사죠. 어쨌든 부사구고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수식어구죠. 수식어. 그래서 일, 이, 삼, 삼. 음, 수식어가 세 개나 나온 문장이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